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3월 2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새벽에 주시는 특별한 은총으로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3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앞부분에 있는 이방인인 가나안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말씀을 위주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지역 예루살렘을 떠나 하나님의 백성의 땅이라고 하는 곳을 지경을 벗어나서 이스라엘 북서쪽에 있는 항구 도시이죠. 두로와 시돈 지역으로 가셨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두로와 시돈이라고 지명을 이렇게 포함하고 알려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이방 지역으로 갔다 하는 뜻이죠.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인이라고 해서 다른 사람들을 개와 돼지처럼 생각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곳에서도, 이방에서도 구원의 은총을 베풀기 위해서 그곳까지 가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별하지 않고 이렇게 구원의 은총을 베푸신다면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고 어떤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도해 가실까요? 첫째, 우리가 오늘 말씀 근거에서 보면 간절히 찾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22절에 보시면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지나가시고 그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소리를 듣고 아마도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아무도 도울 사람이 없는 그 여인이 딸의 고통을 두고 보지 못하고 흉악하게 귀신 들렸다 하는 딸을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서 다윗의 자손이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이 시원치 않았습니다. 아무 말씀도 일단 하시지 않았죠. 그래서 제자들이 다시 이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릅니다. 그를 보내소서. 제자들도 시끄러우니 그냥 보냅시다. 보내면 어떨까요? 이렇게 의견을 제시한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한마디 하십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의 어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예수님도 평소와 달리 못하겠다는 것이죠. 긍휼을 베풀어 달라 하는 그 이방인의 고통 속에 부르짖는 것을 이렇게 외면하고 무시하고 멸시하는 듯한 그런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평소와 아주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늘 소외된 사람, 죄인들, 세리들, 고아와 과부와 불쌍히 여겨야 될 사람들을 친히 찾아가시고 손을 잡아주시고 어루만지시며 위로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은 참 이방인이라서 그런지 의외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26절에 그 여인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이렇게 할 때에 그 여자는 한 번 더 옳습니다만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먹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음에 말씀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외에는 보냄받지 않았다라고 해서 거절하였을 때 그 여성은 개들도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여성은 하나님의 은혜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참 자존심 상하고 무시당하고 억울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이 여인을 사실은 우리들에게 또 그 당시 제자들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시며 간절히 찾는 자를 만나시고 전심으로 찾는 자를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 그런 믿음의 원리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은 간절히 찾는 자, 전심으로 찾는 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는 자, 이런 자를 눈여겨보시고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찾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여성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그저 근성근성 그냥 하는 둥 마는 둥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그런 태도가 아니라 진실로 내 마음을 다해서 어떤 멸시 무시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은혜 아니고는 살 길이 없나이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셔서 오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복 있는 날 되기를 기원합니다. 두 번째는 겸손한 마음에 은혜를 주십니다.
26절 금방 읽어드린 말씀인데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라고 할 때 그 주님을 향해서 그 여성은 놀라운 답을 하죠. 그 말은 맞습니다만 개들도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참으로 모욕적이고 이렇게 차별적이고 억울하고 분통이 터지는 그런 청천벽력 같은 거절의 소리이지 않습니까? 답변이었습니다. 그러면 일반 사람들 같으면 하기 싫으면 관두라든지 여기 아니면 다른 곳이 없느냐 뭐 그렇게 나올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고 끝까지 모욕적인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참 자기를 낮추고 낮추어서 개라고 하더라도 개들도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렇게까지 자기를 낮추는 것은 딸을 살리기 위한 엄마의 눈물이라고 할까요? 굽신거리거나 비굴한 듯한 그런 표현 자세라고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실은 이 여성은 하나님에 대한 사람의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간절한 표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믿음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어려운 문제가 풀리지 않으면 하나님을 배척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믿음 생활 하다 보면 일이 잘 되지 않거나 이렇게 교회에만 나오면 시험 들거나 또는 일이 더 잘 풀리지 않고 나쁜 일이 생기면 믿음을 저버리며 하나님도 아무것도 아니라 하고 반응을 보일 때가 있지요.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반복해도 지나치지 않는 말씀 한 구절이 있죠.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이 여성의 태도를, 가나안 여인의, 이방 여인의 태도를 보면 어떤 억울한 또 어떤 소리를 들을지라도 이렇게 끝까지 자기를 낮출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을 알아보는 믿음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마지막에 뭐라고 하십니까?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소원대로 되리라. 이와 같이 대화를 주고받다가 예수님의 결론은 그 여인의 믿음이었습니다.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인식한 믿음, 겸손한 마음은 하나님 앞에선 사람의 마땅한 태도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선물이나 은혜를 또는 병을 고치기 위해서 비굴한 낮아짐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 나의 하나님이심, 나의 아버지 되심으로 그 자체만으로도 한없이 겸손해질 때 그곳이 바로 가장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총을 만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는 구원의 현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겸손하게 살게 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은혜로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가나안 여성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을 통해서 간절히 찾는 자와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은혜를 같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며 우리 같이 자기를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거절하고 예수님이 직접 안 된다고 할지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도 긍휼히 여기시고 구원의 은총을 베푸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사람들은 이 사람은 된다, 저 사람은 안 된다 하고 다 물리치고 배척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서로 비난하지만 하나님은 달리 생각하셨습니다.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끝까지 인내하시고 몇 번이나 간절히 요청하는 자를 궁극적으로 마지막에는 물리치시지 아니하고 네 믿음대로 네 소원대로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 주시고 겸손한 마음 주셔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우리 마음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내가 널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